오늘은 미국 조지아주의 homestead exemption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Homestead exemption은 조지아주의 주택 소유자들을 위한 혜택으로 주택가액 일부를 면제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첫째로 homestead exemption은 주택가액의 일부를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주택 소유자는 부담을 줄일 수 있으며 가계의 재정을 안정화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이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해당 주택이 소유자의 주거지여야 합니다. 이는 투기를 방지하고 실제 주거 공간을 보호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셋째로 homestead exemption은 소득에 따라 다양한 혜택을 제공합니다. 소득 수준에 따라 면제되는 금액이 달라지므로 가정의 소득 상황을 고려하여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넷째로 주택 소유자가 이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정해진 신청 기간 내에 신청을 해야 합니다. 신청 기한을 놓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다섯째로 homestead exemption은 주택 소유자에게 재산세를 감면시켜주는 혜택입니다. 이를 통해 가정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줄 뿐만 아니라 주택 소유에 대한 보호와 안정을 제공합니다. Homestead exemption에 대한 이러한 5가지 핵심 포인트를 기억하시면 조지아주의 주택 소유자분들께서 재산세 면제 혜택을 쉽게 이해하고 신청할 수 있을 것입니다.